할렐루야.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 가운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 요즘 이제 새벽에 보면은 환절기인 것 같습니다. 이제 가을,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 이 과도기 가운데 찬바람이 이 새벽에도 불어오고 또 감기가 참 유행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환절기 기간 가운데 건강 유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 베드로에게 사랑의 물음을 던지시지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신 이후에 답을 듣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목자로서의 사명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냥 바로 사명을 주신 것이 아니라 반드시 묻고 답을 듣고 그리고 사명을 주시는 것이지요. 예수님도 사역 이전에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시고 마귀로부터의 그 세 가지 질문에 답을 하시고 그리고 갈릴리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어느 정도 이 검증을 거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된 것이지요. 요즘 보니까 국회 청문회가 계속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공기관의 장이 되거나 또 어떤 중요한 자리에 앉기에는 항상 사상, 뭐 역사적인 역사관, 공정과 도덕적인 그런 윤리적인 모든 면들을 검증하는 것이죠. 이전에 범죄 이력이나 경력은 있진 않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따져보고 묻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답을 듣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참 예수님의 이 물음은 핵심을 짚는 것 같습니다. 내가 나를 위해 무엇을 했느냐 이런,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묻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사가 되기까지는 참 많은 과정을 거치지요. 신학대학교 상 사 년 과정, 또 대학원의 이 년 또는 삼 년 과정, 그리고 인턴 이 년 과정, 그리고 나서도 보는 게 이제 목사고시를 통과를 해야지만이 목사 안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최소 팔 년 이상의 과정을 거치고 나서 목사 안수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 모든 과정 과정이 검증하는 과정입니다. 대학 진학도 시험 보고요. 대학원 때도 시험 보고요. 또 목사고시 통과 전에도 시험 보고요. 많은 교육들을 이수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물음의 과정이고 또 검증하는 과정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검증하는 과정 이후에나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목자의 사명을 주시는 것이지요. 여러분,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바랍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교회에서 일 잘한다는 그러한 말을 듣는다고 기뻐할 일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주님의 이 물음 가운데 우리가 사랑으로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삶에 지치고 믿음 생활이 형식적으로 허투루 될 때 예수님의 이 물음 앞에 다시 한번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지. 내가 정말 주님을 사랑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고 내가 주님을 사랑해서 일을 하는 것이고 헌신하는 것이지, 이 사실을 깨달을 때 다시금 믿음의 동기부여가 우리 가운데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가 왜 이 모든 일을 감당해야 됩니까? 왜 주님에게 헌신하고 또 때로는 헌금하고 예물을 드려야 됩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래야 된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을 잃어버릴 때 공허해지고 어, 왜 이래야 되는지 어, 번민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랑의 물음에 사랑으로 화답하는 성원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물음 이후에 목자의 사명을 주십니다. 답을 보면 알아요. 사도 베드로의 답을 듣고 예수님께서 처음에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두 번째는 내 양을 치라. 세 번째는 내 양을 먹이라. 먹이고 치고 또 먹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표징은 목자의 표징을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교회에 가면은 꼭 있는 그런 큰 그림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어린 양을 안고 또 양에 둘러싸여서 있는 그 그림입니다. 예수님이 목자 되신다는 사실을 그렇게 성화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죠. 예수님도 스스로를 나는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십 장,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이 선한 목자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신 것이죠. 이게 목자의 심정입니다. 이 목자의 사명을 제자 베드로에게 다시금 알려주는 것이고 이 사명을 맡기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배신하고 부인하고 떠나갔던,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베드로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목자로서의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이것이 주님을 우리를 위한 사랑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 목자의 사명을 맡겨주시는 것이죠. 우리도 날마다 넘어지고 날마다 주님 떠나 살고 주님 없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목자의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예수 믿는 자로서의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늘 양으로 받아 먹기만 하고 또 늘 섬김 받기만 하고 늘 사랑받기만을 원하는 그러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도와주고 누군가를 먹이라고 그렇게 사명을 맡겨주시는 것이죠. 근데 그 사명의 자리에 서 있을 때야 비로소 우리는 예수님이 그 마음을 조금이나마 헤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받기만 할 때는 몰라요. 사랑 줄 때에 깨닫는 것들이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늘 자식으로 머물 때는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모가 되었을 때는 부모의 심정을 그제서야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사도 베드로에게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목자된 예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지요. 그제서야 베드로는 주님을 위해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도 이런 목자의 심정, 목자의 사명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늘 받기만을 바라지 마십시오. 이제는 주는 자가 되십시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늘 배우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가르치는 자가 되십시오. 그것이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가장 귀한 자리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을 통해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의 이 물음에 사랑으로 화답하시고 또 우리에게 사명 주시는, 목자의 사명 주시는 주님의 음성 들을 수 있길 바랍니다. 늘 배우는 자리, 듣는 자리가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 복음 증거하고 말할 수 있는 자리, 가르치는 자리, 또 목자의 사명으로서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듣는 자리, 받는 자리 잊지 마십시오. 주는 자리, 가르치는 자리, 말하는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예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는 곳은 그렇게 책임지고 사명 감당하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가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부족하고 넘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자의 사명 주시고 사랑의 물음으로 저희들 확인하여 주셔서 확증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화답을 통해서 믿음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위해 더욱 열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목자의 마음을 가지고 목자의 사명을 가지고 사역하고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닮아서 선한 목자의 길 걷게 하여 주시고 주님 늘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고 먹이고 또 도와줄 수 있는 누군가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그 목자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또 이러한 성숙과 성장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몸이 연약해서 또 입원해 있고 또 몸을 추스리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든 어디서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우리 김종식 성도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넘어져서 이제 발에 붓기가 있어서 약을 먹고 있는데 붓기도 잘 빠지고 또 나중에 회복되어서 걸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